너무 열심히 게임했나 본데.
이거 돼요? 이거 발바닥.
형.
어?
그게 뭐야? 형 같은데.
네.
형.
네.
나를 위한 그녀의 요리. 나는 오늘 그녀를 요리. 스푸닝 십구.
어디요?
어, 몰라요? 사이다? 응. 여기 이쁜 옷 엄청 많아요.
진짜?
다들 뭐 하고 계시죠?
촬영 끝나고 쉬고 있잖아요.
맞아요. 쉬고 있잖아요.
그럼 촬영 끝나면 이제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어차피 한시도 쉬는 거를 못 봐.
언니 끝나고 뭐해?
집에 가야지.
왜 오늘은 웬일로 안 놀러 가? 맨날 촬영 끝나고 맨날 강남 가고 이태원 가고.
뭘 강남이야. 여기 한 시간 걸리는데 강남까지. 저기 공원 있거든요. 공원? 우리 운동을 좀 하자.
오늘 폭염주의.
폭염에
아 진짜. 갈 거야 강남?
강남 가시면 따라가요.
강남 가서 뭐 하려고?
여자가 꼬시게 예쁜 여자 혈기틀기 쳐다보고.
아, 아니에요. 저는 멤버들밖에 없습니다.
근데 왜 뒤돌아보면서 얘기해요?
입만 벌리고
엉덩이가 때리고 싶게 생겼어.
아, 맨날 때려 요즘에! 진짜 이럴 줄 알았어.
더워가지고.
근데 여름하고 진짜 잘 어울린다.
아, 근데 여기 저희 부른 장본인이 어디 간 거죠?
모르겠어요.
똥 싸러 갔어요. 이렇게 안 오는 거 보면 똥이야, 똥.
아, 너무 더워. 왜 나 이렇게 청바지 입고 온 거야?
벗으면 되지.
맞아.
네, 이거
벗어요.
바지를 벗으라고.
너 지금
바지 벗어요.
아, 온다, 온다, 온다.
빨리 와!
아, 쌌다. 어, yeah, baby.
자, 지금 걷자고 우리 여자 멤버들.
그래도 냄새 좋지 않아요? 꽃 냄새?
겨드랑이 냄새 좋다는 줄
땀 냄새 나, 땀 냄새.
겨드랑이 냄새 말하는.
아, 너무 티적 발언 아닙니까?
어, 틴 걸 어떻게 해요? 이거 이거 하나만 따줘라. 맨날 있고.
영차.
하면 안 되지 않을까?
아니 까치도 먹는데 우리는 왜 안 돼?
우린 까치가 아니잖아.
나중에 누가 신고하는 거 아니에요?
안 땄어요, 아무도.
<laughs> 아직 안 땄죠?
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이 더운 날에. 더워, 너무 더워.
어, 이거 또 이거 봐, 이거 하이 웨이스트야 또 심지어.
아니 누가 여기 흘렸다.
뭐야?
한번 쳐줘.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. 한번 쳐줘요.
아, 나 찰 줄 모르는데 이거. 알려주세요.
아, 나 시원한 거 먹고 싶어, 시원한 거.
뭐야, 따신 거예요?
아니, 떨어진 거.
바닥에 떨어진
아, 떨어진 거. 어때요?
어,
아, 진짜요?
우와, 맛있다.
아, 너무 웃겨 이 상황이.
아니, 너무 인이 너무 연기 아니에요, 연기?
한 입 베어서 나 주면 안 돼요?
진짜 맛있어요?
이빨 때문에 한 입 베어서가 안 돼요.
아!
엄마인데 엄마?
이게 무슨?
근데 지금 억믹살 두 분 계세요, 두 분.
야, 은지 올리는 거 맞지? <laughs> 야, 자기 막.
어, 끼는데?
이거 이거 똥 똥코에 꼈는데 여기.
앞에가 좀 끼는데?
안 입었어요?
어, 선생님 스타킹 신었네?
네. 벌레 물릴까봐.
어, 나 몰랐어.
나 내 바지는 어때? 내 바지는 어때? 내 바지는 어때?
아니, 더 올리신 것 같아.
아니. 아, 찢, 찢어질 것 같아, 찢어질 것 같아. 불어! 야, 나, 나, 나.
어, 뭐야.
저 자세. 여성이 하는데?
야, 이리야! 이리야!
여성 이중이다.
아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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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근데 진짜 못한다.
뭐라고?
뭐라고? 실망, 실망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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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냐?
못한다, 못한다.
좋냐? <laughs> 뭐가 좋은데?
오, 오.
오.
유연해, 유연해.
이랴, 이랴 해, 이랴, 이랴! 어때요?
너, 이- 너 이제 거기 벌레 들어간다.
벌레 들어간다.
어, 쯔쯔가무시.
쯔쯔가무시 들어간다.
아, 몰라, 나 그냥 이렇게 앉을래, 그럼 나는.
발 짱 더러워.
아, 나 유진이 여기 좀 누워있다.
맨발 아니어서 근데 괜찮은데?
야, 왠지 상태가 안 좋아 보여.
어, 기절 직전인데.
지금 티셔츠 색깔이랑 피부랑 비슷해.
땀 진짜.
근데 등이 축축해.
응. 엄청 빠졌어.
그냥 옷이 더 축축해.
여기 주무시는 것 같은데요.
어, 어, 터졌어.
다들 지쳤나 보네요, 많이.
남양주 계곡 가고 싶어요. 시, 차가운 물에 들어가고.
어, 시원했는데.
아, 그쵸.
나 지금 맥주 한 잔 딱.
나도 나 살얼음낀 맥주.
나도.
나가 계속 맥주 얘기했거든.
나도 맥주 먹고 싶다. 대표님 맥주 좀 사다 주세요.
머릿고기 먹고, 어, 머릿고기 먹고 맥주 한 잔 먹고.
아니 누가 머릿고기 근데 이렇게 먹어요? 누가 머릿고기를 머릿고기 이렇게.
또 외모와 달리 담배 안 펴요, 유진이.
외모와 달리 뭐야? 저 되게 반전 매력이에요.
대신에 저 진짜.
너무 열심히 게임했나 본데.
이거 돼요? 이거 발바닥.
형.
어?
그게 뭐야?
형 같은데.
네.
형.
네.
그게 뭐야?
아니
아니 느낌이 났어.
아.
은지님 저쪽 아래나 조심해야 된다고. 이거 이거 돼요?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발바닥 이렇게
오.
아, 벌리는 거요?
잘 벌어.
벌리는 거라냐?
야하게 말해. 자꾸.
발가락 벌리는 거.
발바닥 아까 씻었는데 왜 자꾸 물에 들어가는 거야?
여러분 그래도 나오니까 재밌지 않았, 재밌지 않았나요? 좋고.
재밌어.
맑은 공기.
아, 재밌었어요.
근데 여기 왜 온 거야? 나 이유가 궁금해. 왜 오게 된 거야, 여기?
<laughs> 이분 때문에.
대표님이 들어왔잖아.
뭐 좀 먹으러 갑시다. 빨리
내 생각에 은지 언니 지금 당 떨어졌어.
어, 은지 지금 힘들어.
텐션 떨어져.
뭐 좀 먹으러 가자.